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16년 동안 거의 매일같이 쪽머리를 해온 방법과 그동안 터득한 노하우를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원래 되게 똥손이거든요. 머리 만지고 화장하고 이런 거 되게 못했는데 경험이 쌓이면서 점점 발전하게 된 케이스예요. 똥손과 곱슬기도 있고 이게 힘없고 푸석하고 새치도 많고 이렇게 가는 머릿결로 어떻게 헤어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출근 준비를 매일 <laughs> 서둘러서 하다 보니까 대충대충 빨리 하는 경향이 있어요. 좀 쉽고 빠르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쪽머리의 핵심은 그거예요. 얼마나 내 얼굴형에 맞는 요 볼륨을 띄워주느냐, 그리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띄우느냐, 묶었을 때 잔머리들이 얼마나 깔끔한지, 그리고 또아리를 틀었을 때 요 똥의 모양이 이쁘게 나오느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찾아보고 하지만 다른 현직, 전직 승무원들이 머리를 하시는 걸 보면서 따라해봐도 제 머릿결은 그렇게 안 되거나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영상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이제 저만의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머릿결을 가지신 분은 한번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머리를 브러쉬로 깔끔하게 빗어줘요. 얘는 감고 나서 저녁에 감고 다음날이 가장 머리가 뽀송하게 잘 되는 것 같고요. 너무 떡지거나 너무 감은 직후면 머리가 바싹 마르지 않으면 또 쪽머리가 깔끔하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먼저 두피를 좀 마사지 해주면서 머리를 충분히 빗어줘요. 이게 머리 백콤을 하고 쪽머리를 오래 하다 보면은 두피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받거든요. 이렇게 머리가 지끈지끈할 정도로 두피에 자극이 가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수시로 마사지를 해주거나 브러쉬로 이렇게 빗어줍니다. 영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탱글 티저 브러쉬인데 굉장히 오래 썼는데 요거는 제가 집에서 쓰는 큰 브러쉬고요. 가지고 다니는 거는 좀 미니 사이즈로 손잡이가 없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브러쉬를 추천해드리자면 제가 그냥 여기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우드 브러쉬 기본적으로 이렇게 통통통통 쳐주거나 마사지 해주는 용으로 우드 브러쉬 기본적으로 항상 갖고 있고, 요 다이슨 브러쉬도 진짜 추천해요. 무게감도 있는데 진짜 부드럽게 잘 빗겨요. 이렇게 좀 그립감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또 추천입니다. 요거는 이제 머리를 빗는 용도로도 쓰지만 이렇게 드라이 할 때 이렇게 요 사이로 따뜻한 바람을 넣어서 뿌리 볼륨 살릴 때 쓰는 브러쉬예요. 요거는 이제 제가 쪽머리를 할 때 볼륨을 넣을 때나 쪽머리 외에도 이렇게 기본적인 볼륨을 넣을 때도 사용해요. 머리를 풀 때나 비 오는 날에 뿌리 볼륨을 살리기에도 이 브러쉬가 좋아요. 먼저 머리를 빗은 다음에 앞쪽에 머리 볼륨을 살릴 정도의 앞머리를 이렇게 잡습니다. 이 정도? 진짜 조금만 잡으면 돼요. 보시기 쉽게 앞쪽으로 빗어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 그냥 대충 잡으시고 일단 볼륨만 들어가면 되잖아요. 커튼 좀 치고 이렇게 뿌리만 살살살살 백컴을 넣어줘요. 하고 넘겨줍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정도 잡아서 소량씩 잡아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래야지 볼륨이 좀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이렇게 앞머리, 갈라진 앞머리도 살살살살 넘기고 보통 드라이 하셔서 볼륨을 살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저는 드라이를 아무리 해도 볼륨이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탄탄한 베이스를 만들어줘야지 오래오래 볼륨이 유지되고 좀 안정적으로 오래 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뒷목부터 아주 깔끔하게 쓸어 올려서 빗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요 까만 고무줄로 일단 묶어요. 일단 묶어주고요. 이렇게 묶어놓은 다음에 헤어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헤어스프레이는 보통 살에 안 닿게 손에 뿌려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제일 좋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성에 안 차죠. 성에 안 차서 가장 두피나 얼굴에 묻지 않는 선에서 충분히, 특히 뒤쪽, 뒷덜미 쪽에 충분히 뿌려주고요. 요 꼬리빗을 이용해서 진짜 살살 빗어줍니다. 예전에는 머리를 뒤로 이렇게 넘겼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너무 넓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덮기 시작했어요. 양쪽 머리를 요 3자 부분, 굴곡진 부분 이렇게 덮어요. 덮고 여기는 또 위쪽으로. 그래서 여기 빈틈이 나오지 않게 살살살살 빗어가면서 옆머리부터 붙여주고요. 뒷머리 이렇게 해서 해주면 쫙 붙여줘요. 뒷덜미가 깔끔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쫙 붙여주고 앞머리는 어떻게 하냐? 여기는 최대한 손을 대면 안 돼요. 이렇게 여기 볼륨을 준 부분은 최대한 손대지 마시고 띄워줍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띄워주고 모양을 잡아서 백콤이 지저분하게 노출되지 않게 모양을 잡은 다음에 또 스프레이를 뿌려줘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꼬집어서 빼내도 되고 아니면은 꼬리빗으로 하면 되죠. 이렇게 빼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으시고요. 뒤에는 이렇게 엉망이에요. 근데 앞모습만 일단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스프레이를 좀 굳힙니다. 스프레이를 굳히면서 조금 모양이 잡히는 시간을 줘요. 보시면 뒤에는 아직 엉망이죠. 이렇게 대충 대충 묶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머리가 좀 굳었다, 자리가 잡았다 싶으면 잡고 다시 머리를 풀어줘요. 이렇게 앞 모양이 갖춰지면 흐트러짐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밑에서부터 그리고 옆 라인 반대쪽도 살살 빗어줘요. 빗어준 다음에 머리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짱짱하게 묶어줘요. 물론 머리가 튀어나오면 실핀 한두 개 정도는 고정을 해줄 수 있는데 최대한 저는 깔끔한 걸 좋아해서 실핀을 되도록 안 꽂고 싶더라고요. 실핀이 없는 게 좀 간지랄까? 저 나름의 헤어도에 대한 기준이 있어서 저는 최대한 실핀을 꽂지 않아요. 그 다음에 머리망을 해줄 텐데 머리망은 이렇게 두 개를 겹쳐줍니다. 하나만 하면 좀 부족해요. 이렇게 막 잘 찢어지기도 하고요. 중간에 찢어진 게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매듭 부분을 이렇게 겹쳐서 두 개를 겹쳐줍니다. 보통 두 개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모든 승무원들이 이렇게 두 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 U자핀이 있어요. U자핀을 매듭 부분에 껴줍니다. 이렇게 껴줘요. 껴줘서 여기를 어떻게 하냐? 머리 위쪽에 꽂아줍니다. 위쪽에 꽂아줘요. 그러면은 쪽머리를 했을 때 매듭 부분이 최대한 안 보이게끔 저는 여기를 중심으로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잘 펼칩니다. 펼쳐서 포니를 안으로 넣어줘요. 넣어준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머리망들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또아리를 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망 안에 머리를 넣었죠? 머리를 넣은 다음에 요 끝을 잡고, 머리 끝을 잡고 망을 중심으로 망의 가장자리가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이렇게 해서 망을 완전 숨겨버립니다. 망을 숨긴 다음에 그 다음에 똥머리 자리를 잡아서 모양을 만들어줘요. 이렇게 하면은 망이 튀어나올 틈이 없이 좀 깔끔하게 쪽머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모양 잡은 다음에 하나, 그다음에 이쪽에 둘, 아래쪽에 세 개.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하면 경우에 따라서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 U자핀을 4개, 5개 꽂으셔도 되는데 이게 많이 꽂는다고 깔끔해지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머리를 찌르면서 머리가 더 피로해지고. 더 꽂아볼게요. 여기가 좀 헐렁한 것 같아서 이렇게 끝쪽에 대고 이렇게 잔머리 없이 이렇게 저는 쪽머리를 합니다. 진짜 간단하죠? 제가 생각해도 진짜 간단한 것 같아요. 잔머리는 손에다가 스프레이 덜어서 이렇게 뒷덜미, 뒷덜미, 그리고 옆머리 확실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이럴 때나 이렇게 바람 불 때 떨어지지 않게. 왁스 제품도 많이 썼었는데 그냥 이렇게 고정력 좋은 스프레이 하나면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서 주로 샀던 스프레이인데 승무원들 쓰는 여러 가지 스프레이를 국내 제품이나 가스 스프레이 제품, 아베다, 폴미첼 이런 거 여러 개 써봤는데 저는 요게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미주에서 사거든요. 근데 여기 마트에서 잘 안 팔더라고요. 잘 안 보여서 그냥 한국에서 해외 직구에서 쓰고 있어요. 지오바니 LA 홀드 헤어 스프리츠 맥시멈 홀드거든요. 진짜 초강력으로 잘 붙기도 한데 그냥 손에 안 묻히고 이렇게 막 스프레이를 뿌려도 얼굴 가쪽이나 목덜미 쪽에 가끔 트러블이 나는 스프레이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없고 씻을 때도 너무너무 부드럽게 물에다 풀어도 잘 풀려가지고 요거 쓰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스프레이를 두고 가서 홍콩에서 우연히 산 스프레이가 있는데 요게 가츠비 거 슈퍼하드 요 물 스프레이도 이게 인터넷 사이트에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홍콩 갈 때마다 그냥 슈퍼에서 쟁여오고 있어요. 요것도 가성비템으로 괜찮은 것 같고 제일 베스트는 이거. 요거 두 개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일단 스프레이 정보 알려드릴게요. 저의 이런 쪽머리하는 팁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예전에 진짜 한 승무원 3, 4년 차 때쯤에 한창 머리가 이제 커질 때쯤, 그때는 진짜 뽕을 가르마도 타고 막 이만하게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나이 들어 보이고 너무 촌스럽더라고요. 그때 <laughs> 얼굴형에 맞게 볼륨은 적당히 띄우는 게 예쁜 것 같아요.
헤어두도 유행이 있긴 하지만 저는 제 머리에 가장 이제 어울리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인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았고요. 계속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팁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헤어두 노하우는 뒷모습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머리 예쁘게 하세요.